슈퍼스타, 항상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서 업무에 많은 조언과 도움을 주신 저를 절친이라 칭해 주시는 이엠사업부 이종현 팀장님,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 정말 어색하고 쑥스럽네요. 팀장님은 항상 저에게 편하게 일하고 회사 생활할 수 있도록 격없이 친구처럼 대해주시면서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. 절친이라 부를 만큼 수없이 많은 연락을 드렸음에도 항상 따뜻하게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팀장님은 저에게 좋은 스승님이시자 인생 선배, 인생 친구입니다. 나이와 상관없이 존중해 주신 모습에 정말 많은 감동과 배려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엠사업부 업무를 하는 동안 정말 편하게 업무에 대해서도 상의드릴 수 있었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. 업무 내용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고민에 대해서도 팀장님께는 편하게 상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항상 감사드립니다. 지금도 항상 먼저 연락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도 꼭 팀장님처럼 후배들에게 격없는 선배, 친구 같은 선배, 배려심 많은 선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코로나로 지금은 편하게 뵐 수도 없어서 너무 아쉽고 속상하지만 꼭 다 함께 다시 모여서 좋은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그러셨던 것처럼 많은 곳에 긍정적인 에너지, 감사하는 생활에 대해서 많이 많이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그럼 화이팅 하세요, 이정현 팀장님. 감사합니다.